네, 반갑습니다. 어, 기아 채용 담당자와 함께하는 채용 토크 설명을 진행할 기아 에이치알 운영 일 팀 박종일 책임 매니저입니다. 어, 저희 기아한테 주어진 시간이 사실은 되게 짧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최대한 여러분들께 저희 기아와 기아의 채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설명드릴 내용은 기아에 대한 소개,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아에서 입사하게 되면 경험하게 될 일상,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저희가 이번에 진행을 하는 대졸 신입 채용에 대한 안내입니다. 어, 먼저 저희 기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기아는 지난, 지난 칠십칠 년 동안 한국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전통적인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지속가능한 모빌리티 솔루션 provider로서 세, 어, 세계 시장을 이끄는 브랜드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최근 실적을 보면 작년 기준으로 매출액 육십구 조를 이미 초과를 했고요. 어, 올해는 실적이 더 잘 나오고 있어요. 상반기에 이미 역대 최고 수준인 사십 조를 더 초과한 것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어, 판매 대수 또한 삼백만 대에 육박하고 있고 국내외 오만 명 이상의 임직원들이 이러한 성과를 좀 이루고 있습니다. 어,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친환경 판매 매출 그리고 친환경 판매 대수 또한 점차 그 비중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품질 또한 꾸준하게 발전을 해서 작년에 내구 품질 조사라고 하는 브이디에스 조사에서도 전체 브랜드에서 일 위를 달성한 경험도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큰 성과를 달성할 수 있는 건 사실은 저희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 일찍부터 진출해서 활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뒤에서도 저희가 얘기를 하겠지만 저희 기아에 입사하시면 전 세계 법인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으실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북미, 유럽, 인도, 멕시코, 그리고 중국 같은 곳에 저희가 법인을 두고 있고요. 전 세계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활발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여러 법인들을 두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저희의 기아, 저희 기아의 경영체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아마도 대부분 분들이 기아라고 하면 디자인 기아라는 말을 가장 많이 떠올리실 것 같아요. 근데 기아는, 어, 과거부터 품질 경영, 그리고 디자인 경영, 글로벌 경영 등, 어, 여러 경영체계 발전을 거쳐서 지난해에는 저희가 브랜드 relaunching을 하면서 고객 중심의 새로운 브랜드 지향점을 발표했습니다. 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Movement Inspires Ideas라고 하는 브랜드 목적 아래 지속가능한 모빌리티 솔루션 provider로서 고객과 사회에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기아는 플래넷스라고 하는 전략 아래에 지속가능한 가치를 창출하는 친환경 기업으로 전환하고 공급자 관점이 아닌 고객 중심 마인드셋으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산업에서 미래 신사업과 신수익 구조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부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조직 문화에서도 많은 변화를 주고 있는데요. 어, 저희 기아는 민첩성, 그리고 유연성, 수평성을 조직 문화의 지향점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어, 고객을 목표로 민첩하게 행동하고, 그리고 그 사고를 유연하게 가져가고, 그리고 상하 간, 조직 간 경계 없는 협업을 추구하는 게 그 내용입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기아에서 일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어떤 성장을 경험하실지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기아 같은 경우에는 최고 수준의 인재들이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이 년차 이상을 대상으로 개방형 승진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커리어 무브라는 제도를 통해서 재직 중에 희망하는 직무로 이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해외 주재원의 기회는 앞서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Inspiring 코칭이라고 해서 리더와 수시로 소통하는 코칭 기회도 제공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협업의 가치를 내 성과로 인정하는 협업 플러스라고 하는 제도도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우수한 성과를 내는 인재에게 기아 탤런트라고 하는 포상을 지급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상시학습 솔루션을 통해서 언제든지 배움의 욕구가 있으신 분들은 사내외 가릴 것 없이 저희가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년차 직원분들도 조직 운영에 적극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리더 support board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해외법인 직원분들과도 계속 소통을 하고 있어서요. 프로젝트 협업을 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지이피라고 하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저희 성장제도뿐만 아니라 복지제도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일부 내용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어제였던가요? 저희가 최근에 한 조사를 보니까 저년차들이 다니기 좋은 회사에 저희 기아가 손꼽히게 됐었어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저희 기아가 하이브리드 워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택과 거점 오피스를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시간 그리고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근무하는 문화를 빠르게 정착시키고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다녀오기도 했는데요. 삼 주 여름휴가 제도를 운영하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전기차를 무료로 시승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승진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안식년 같은 제도죠. 프로드림 휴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해외 법인에서 일과 휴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글로벌 워케이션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자동차 기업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차량 할인이라고 하는 큰 혜택도 여러분들께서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첫 차를 구입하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에 대한 할인을 저희가 적용을 받으실 수 있고요. 어, 이 밖에도 학자금 이자에 대한 지원도 받으실 수 있고, 또 특징적인 부분으로 저희가 휴일이 많습니다. 저희 근로기준법에 명시된 휴가 이외에도 신입분들 같은 경우에는 각종 휴일 그리고 월차를 통해서 일 년에 약 이십오 일 이상의 휴식을 취하실 수 있고요.
요즘에 집값도 비싸고 전세비도 걱정이 되고 뭐 주거비에 대한 고민도 클 텐데 이러한 부분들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병원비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통근버스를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데요. 출퇴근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점도 저희의 아주 사소하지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가 성장제도와 복지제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 저희가 이번에 채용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저희 채용에 대한 안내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기아는 이번 구월 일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총 열네 개 분야에 대해서 대졸 신입 채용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 아마도 올해 진행되는 신입 채용으로서는 사실상 마지막이자 대규모로 진행되는 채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각 부문의 공고는 구월 일일부터 저희 기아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세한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용 프로세스와 지원 자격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채용 프로세스는 기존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서류 전형을 거쳐서 에이아이 및 인성검사를 실시를 하고요. 일 차 및 이 차 면접을 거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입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 또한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주의하실 점은 내년 이월에 졸업을 하실 예정이시거나 그리고 졸업을 하신 분이셔야 되고요. 유효기간 내 공인영어 성적을 보유하신 분이라고 하면 어느 분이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어학 점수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어, 주의하실 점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역을 완료하신 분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가 지금 메타버스 채용 설명회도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좀 궁금하신 사항들을 저희 쪽에 많이 좀 제출을 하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이 채용 설명회에 참석하신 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저희 이번 대졸 신입 채용의 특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기본적으로 저희 기아는 상시 채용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공고가 연중에 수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번 신입 채용 같은 경우에는 대학을 졸업하셨거나 그리고 졸업을 앞둔 지원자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좀 부여하고 사전에 좀 충분히 준비하실 수 있도록 전 부문의 공고를 동시에 시작하는 것으로 구성했습니다. 어, 그리고 채용 규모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뭐 확정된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는데 저희가 이십이 년 하반기 신입 채용 같은 경우에는 전 부문에 걸쳐서 한 번 진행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시로 수시로 진행되고 있던 공고들에 비해서는 한 번에 채용하는 규모는 다소 좀 많을 예정입니다. 어, 어학 성적에 대한 제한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효기간 내에 있는 어학 자격만 갖추고 있으시다고 하면은 점수나 레벨에 상관이 없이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다른 회사에 재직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저희 쪽에 지원은 가능하십니다. 다만 다른 회사에서 다녔던 그 재직 기간을 저희가 인정해 드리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유념하셨으면 하고요. 어, 상반기 기아에, 기아에 떨어졌, 아, 기아에 지원했다가 떨어진 경우 어떻게 되는가라고 질문하시는 경우들도 많은데, 재지원의 경우에도 저희가 불이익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게 지원하셔도 문제 없으시고요. 공고간 중복 지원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저희가 통상적으로는 중복 지원을 인정하고 있는데 이번 하반기 대졸 신입 채용 같은 경우에는 열리는 열네 개의 공고간에는 중복 지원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공고 내에 선호 직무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선호 직무를 여러 개를 선택하실 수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그걸 선택하시는 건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어, 그리고 저희 그룹사에 재직 중이신 경우에는 안타깝지만 저희 쪽에 지원은 불가능하시고요. 다만 인턴이나 일 경험 수련생으로 재직 중인 경우시라고 한다면 자유롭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졸업 학점을 취득하셨는데 졸업 요건이 충족되지 않은 경우, 예를 들어서 논문을 제출하지 않으셨거나 자격증을 제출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저희 쪽에 입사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반드시 좀 유념을 하셨으면 하고요. 면접에 대한 방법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가 아직 종식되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화상으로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만 모집 분야에 따라서 대면 면접이 진-, 진행될 여지도 있고요. 이 경우에는 저희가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사전에 안내를 좀 드릴 예정입니다. 일 차 면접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 피티와 직무 피티 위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이 차 면접 같은 경우에는 리더분들께서 면접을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모집 분야에 따라서 저희 어학시험이죠. 에스피에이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입사 시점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삼 년 일월 초가 예정이고요. 나이나 학력, 성별이나 국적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혀 제한을 두거나 차별을 두지 않고 있으니 어느 분들이시든지 간에 자격 요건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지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의 모집 분야와 직무에 대한 정보는 구월 일일에 저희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어, 지금 이 설명회와 동시에 저희가 사 일 동안 메타버스 채용 설명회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 참고하실 수 있는 정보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자기소개서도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 면접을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저희 기아 채용 블로그에 영상으로 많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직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저희 기아 채용 블로그도 많은 이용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 제한된 시간 동안 일단은 저희가 발표를 하는 게 좀 많다 보니까 사실은 좀 제가 숨가쁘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하고요. 어, 저희 채용 슬로건이 Join the Movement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바로 저희 기아의 여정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